비가 많이 내리던 어느 날, 임산부 한 명이 병원에 실려옵니다. 그리고 그녀는 끝내 아이만 남긴 채 죽게 되죠. 그런데 아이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남들과는 다르게 피부가 하얗다는 거죠. 시간이 흘러 이 아이는 할아버지의 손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이었죠 자연스레 이 아이는 세상에 공개됩니다 What's your name? Oh, come on. 평생을 지하실에서만 생활해 온이 소년의 이름은 제레미 리드입니다. 그리고 제레미에게는 피부색만큼이나 특별한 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의 천재성이죠. 보안관 더그와 제시의 도움으로 제레미는 보육원으로 가게 됩니다. 단한 번도 밖으로 나와본 적이 없는 제레미. 책으로만 봐왔던 바깥세상에 처음으로 발을 들여봅니다. 점심 시간이 되고 특이한 외모 때문인지 그의 곁에는 아무도 없네요. 그리고 양아치들이 다가와 시비를 거는데 응, 네 얼굴. Don't look at me, m a 수저를 받은 제레미는 아이들 앞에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그렇게 보육원에서의 하루가 지나고 처음으로 학교를 등교하게 되는 제레미. 당연히 그의 특이한 외모 때문에 모든 이들의 관심이 쏠리죠. When we speed up the course o 그리고 수업 도중 아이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선생님은 전기가 발생하는 기계를 작동시키는데 제레미가 뭔가 이상합니다. 그의 주변에 있는 물건들이 마구 움직이기 시작하고 전기는 점점 커졌죠. 그리고 그때. 선생님의 도움으로 제레미는 큰 사고를 면할 수 있었죠. 그런데 전기 충격을 받은 그의 몸 상태는 의외로 제레미의 몸은 특이하게 전기에 반응하고 있었죠. 그리고 제레미에게 또 다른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 이 학교에 입학하기 전 받은 아이큐 테스트 결과가 아주 높다는 것이었죠. Your IQ scored right off the charts, Jeremy. All of your tests indicate that you have the most advanced intellect in the history of humankind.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If you thought I was that advanced, would you ask me if I understood? Back to the matter at hand. I have a few more questions I have to ask you, Jeremy. You're not here to ask me questions. You're here to find out how I cheated. But I don't need you to believe in me, Dr. Stipler. I'm not like other people. 사람들의 관심을 뒤로한 채 제레미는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가장 큰 관심사는 바로 살아 움직이는 동물이었죠. 그때 양아치들이 나타나고, 이들은 숲에서 동물들을 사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총성이 울린 곳으로 가보니 사슴이 총에 맞아 쓰러져 있었죠. 제레미는 아직 숨이 붙어 있는 사슴을 보면서 많은 생각에 잠깁니다. What the with you, man? <웃음> <웃음> 그가 사냥꾼의 손을 잡자. 죽어가는 사슴의 고통이 그에게도 전달되죠. 마치 제레미는 동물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고통까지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 사건 이후 더그와 제시가 제레미를 추궁하지만 믿기 힘든 말만 할 뿐이었죠. 당연히 그 말을 믿지 않는 더그, 그에게는 살아있는 게 이상할 정도로 아픈 아내가 있었죠. 아내는 무슨 이유인지 편하게 눈을 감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녀그의머리때 그의 머릿속에서 낮에 제레미가 한 말이 떠오르죠. 그리고 다음날 더그는 제레미와 그 일이 있었던 사냥꾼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의 집에는 사냥할 총이 하나도 없었죠. <놀람> He lays his hand on the deer while it's still shaking. And then he touches me at the same time. That's the worst thing I ever felt. It's like I could feel that animal dying. I'm telling you, he took whatever's in that goddamn deer. And he put it right into me. If you can. 그리고 제레미는 더그에게 아내의 목소리를 전달해 주는 매개체가 되죠. 그렇게 제레미의 도움으로 더그와 아내는 몇분 동안의 짧은 대화를 할수 있었죠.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 아내는 하늘 나라로 갑니다. 다음 날 제레미는 이곳을 떠날 준비를 하죠. 선생님들의 배웅하에 그리고 보안관 더그의 배웅하에 제레미는 보유원에서 나와 자유를 얻게 됩니다. 번개가 그의 몸을 관통하고. 제레미는 번개와 함께 사라집니다. 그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상, 떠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